세탁기 세제, 표백제, 방향제 이런 화학용품 일부 제품에서 발암물질이 나왔습니다. 이 가습기 살균제 때문에 귀한 생명들 잃었던 거 이거 남의 나라 일인가요? 정부가 꼼꼼히 조사해서 빨리 대처해 주기 바랍니다. 모은희 기자입니다.
일상생활에서 늘 접하는 세탁기용 세제. 제품 겉면 어디에도 유독물질이 있다는 표시는 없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독성물질인 수산화나트륨이 포함돼 있습니다. 한 국회의원실에서 정부가 조사 중인 팔백여 개 생활화학 제품의 성분 자료를 분석해 보았더니 이십일 퍼센트가 각종 발암성 독성 물질을 함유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합성세제는 조사 대상의 사십이 퍼센트, 표백제는 삼십구 퍼센트의 독성 물질이 들어있었고 호흡기를 통해 흡입할 가능성이 큰 방향제의 십이 퍼센트와 탈취제의 이십삼 퍼센트에서도 발견됐습니다.
어떤 경로로 노출될 가능성이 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독성이 이렇게 강한 물질들이 이십 퍼센트나 들어있다는 것은 어, 기본적인 관리의 망에 구멍이 크게 뚫려 있는 것 아닌가.
특히 열일곱 개 제품에서는 유럽연합이 생활용품의 사용을 전면 금지한 발암성 일, 이급 물질이 발견됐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사용 제한이나 성분 표시 의무가 없어서 소비자들이 위험에 그대로 노출돼 있습니다.
국민의 생명과 직결되는 문제입니다. 그런데도 정부가 기업의 영업비밀이라며 자료를 공개하지 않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더구나 정부 조사 대상 제품의 팔십 퍼센트는 자세한 성분을 공개하지 않아 조사가 진행될 경우 더 심각한 독성 물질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모은희입니다.